퇴직하고 통장부터 열어보신 적 있나요? 숫자는 줄어드는데 이상하게 돈보다 불안이 먼저 커집니다. 사실 퇴직 후 가장 무서운 건 잔고가 아니라 아무 예고 없이 찾아와 판단을 망가뜨리는 그 불안입니다. 돈은 계산이 되지만 불안은 형태가 없죠. 그래서 사람을 더 망가뜨립니다. 헐값 재취업, 일확천금 투자. 문제는 돈이 아니라 내가 끝난 사람 같다는 느낌입니다. 이 책 퇴직 후 월 0원부터 시작하는 진짜 부자의 삶은 말합니다. 불안을 이기려 하지 말고 숫자로 가두라고. 지금 필요한 건 큰 돈이 아니라 최소 생존 금액이라는 단 하나의 숫자. 그 순간 불안은 목표로 바뀝니다. 월수입 0원이어도 당신의 시간은 100% 당신 것입니다. 지금 온라인 서점에서 이 책을 확인해 보세요. 이건 돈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을 지키는 이야기입니다.